강현국 시인이 전해드리는 고요의 남쪽 편지입니다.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은 고요와 적막, 적막과 고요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달라이라마를 읽었습니다. 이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인다 로 번역된 책입니다. 이 책의 원래 제목은 The Path to Tranquility, The Path to Tranquility 입니다. 예, 오늘날 세계는 너무도 골 깊은 갈등과 고통에 빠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평화와 행복을 갈망한다 로 시작을 해서 우리가 역사상 유례없는 엄청난 시련과 고난을 겪는 동안 인도의 주도하에 세계인이 우리에게 준 연민과 후원과 도움을, 도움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어느 한 해 동안의 달라이라마의 일기입니다. 이를테면 삼백육십오 도막의 명상록인 셈이죠. 음, 내가 은혜를 베풀고 내가 큰 소망을 가졌던 자가 내게 해를 입힐지라도 그를 성스러운 영혼의 친구로 여기련다 등의 노래가 자신에게 큰 영감의 원천이 되어왔다는 고백이 들어있는 작가의 말을 달라이라마, 저자인 달라이라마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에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기는 아마도 천구백구십칠 년 한 해 동안의 것일 터입니다. 그 원 제목인 The Path to Tranquility, 이 말의 울림은 더욱 신선하고 아름답습니다. Tranquility 라는 그 어감에서 고요의 살갗이 만져지는 듯합니다. 패스라는 말의 음영에서 고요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 살갗은 유리처럼 투명해서 고요의 몸속이 환히 보이는 듯 그 발자국 소리는 너무 청정해서 하늘하늘 조랑말, 조랑말 갈기가 민들레의 노란 언저리를 달리는 듯도 합니다. 그런데 왜 이 원제의 번역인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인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까 이 바뀐, 이 번역된 이름 속에는 고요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고요가 보이지 않으니까 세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본의 야욕으로 가득한 세상의 뒷모습이 얼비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한 꺼풀만 벗기고 보면 털이 숭숭한 검은 손이 보일 것 같습니다. 제게는 그렇게 읽혀졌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인다. 고요를 뜯어먹는 굶주린 욕망. 제 눈에 보이는 것은 탐욕의 금붉은, 금붉은 사육제일 뿐이라면 글쎄 제 느낌은 과장일까요? 아니면 억지일까요? 아, 제가 그 고요와 영, 아, 적막에 대해서 아, 메모한, 메모해둔 글들 아, 짤막, 짤막한 도막으로 나누어서 읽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여가 욕망을 낳는다고 한다. 석 달 열흘 줄인 배가 알곡 가득한 곳간을 꿈꿀 때 그 꿈은 아름답다. 자연스럽기 때문에, 자연이기 때문에. 나무는 숲을 이루되 물과 햇살과 바람을 독과점하지는 않는다. 인위와 자연은 여기서 갈린다. 어, 문제는 객체인 욕망이 주체가 될 때이다. 욕망이 결여를 낳을 때이다. 주객이 바뀔 때 욕망은 밑이 없고 결여는 끝이 없다. 욕망은 끝없이 새끼를 치고 결여의 식욕은 개걸스럽다. 늙지 않는 욕망은 노욕이 되고 죽지 않는 욕심은 탐욕이 된다. 고요와 적막은 비슷한 말이지만 많이 다르다. 고요라는 말의 뜨락에는 탱자나무 울타리가 벗어놓은 아침 햇살이 있고, 적막이라는 말의 우산 속에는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저 혼자 비 내리는 늦은 밤 정거장이 있다.
고요는 다람쥐가 초록 속에 감춰둔 인적 끊긴 길가에 있고 어느 날 사랑은 가고 이제는 텅 빈 그대 옆자리에 적막은 있다. 그러므로 고요는 가볍고 적막은 무겁다. 문명과 제도와 욕망의 우울을 먹고 사는 적막과 흰 구름, 산들바람, 느리게 흘러가는 강물 소리의 혈육인 고요는 비슷한 말이지만 이렇게 다르다. 그대 영혼은 가벼운가 무거운가. 무릇 인간의 문화적, 인간의 문화적 노력이란 가벼워지기 위한 또는 적막에서 고요로 옮겨앉기 위한 안간 힘이 아닐까. 어느 날 마침내 만져보고 싶은 그 보송보송한 고요의 맨발이 벗어놓은 햇살의 식성과 불 꺼진 창을 흘러내리는 저 끈끈한 적막의 허벅지에 달라붙은 파리의 그것은 어떻게 다른가. 곰삭은 어금니와도 같이 아무 말 못하고 허물어진 내 삶의 흑백사진 속에 가라앉은 시간의 앙금 속을 하염없이 꼼지락거리는 장구벌레는 그러면 고요의 자식인가 적막의 새끼인가. 고요를 살기는 힘들고 고요가 되기는 불가능한 꿈이다. 고요에 인간의 체온이 묻는 순간 그것은 아연 적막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이 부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요를 살기는 힘들고 고요가 되기는 불가능한 꿈이다. 고요에 인간의 체온이 묻는 순간 그것은 아연 적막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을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비바람 모진 댄서리 지나간 장마다 마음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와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